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57장, 찬송가 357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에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훌로 문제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쁨 내릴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 3절 다시 합니다. 끝까지 이긴 자 흰옷을 입히고 흰옷을 입히고 영생복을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쁨 내릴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깁니다. 믿음이 이기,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주 예수를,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우리 하나님 말씀 이사야 14장 24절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14장 24절부터 27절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14장 24절로 27절의 말씀. 이사야 14장 24절로 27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같이 봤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 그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게 지금 이 남유다를 주변한 10개 나라들, 이방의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의 말씀. 지난 시간에 바벨론에 대한 것을 또 나누었습니다만 오늘은 이제 두 번째 나라인 앗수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멸망에 대한 모습을 기록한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앗수르에 대한 멸망, 우리는 이미 성경에서 그 사실들을 다 알고 있지요. 앗수르가 어떻게 멸망하게 되었는지. 예수님 오시기 전 722년경입니다. 722년경에 이 앗수르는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그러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여세를 몰아서 이제 그 북쪽 아래에 있는 조그마한 남유다, 예루살렘에 있는 그 남유다를 멸망시키기 위하여 그들의 온 세력을 그렇게 모아가지고 침략하게 되는 거지요.
그런데 이때 왕이었던 이 아하스라는 왕이 아수르의 그러한 강한 힘과 칼을 두려워해서 그 아수르에 대한 친아수르 정책, 그러니까 그 아수르와 손을 잡으려고 하며 그로 인해서 그러한 아수르의 침략을 모면해보고자 애를 쓰지만 근데 그게 마음같이 되지 않잖아요. 자, 이러한 상황에서 이사야가 예언을 합니다. 지금 아수르는 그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어찌 보면 야생마, 조금 이따 말하겠습니다만 이때 아수르는 마치 여러분 들불과 같아요. 큰 말라있는 그러한 큰 넓은 광활한 대지 위에 불이 났어요. 들불이. 요즘은 좀 그게 뜸한 것 같습니다만 그렇죠. 미국에 LA에 산불이 났다 해가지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불이잖아요. 막 불이 날아다니고 온통 산을 다 태워버리는 그러한, 근데 그 당시 아수르가 지금 그렇게 통제할 수 없는 들불과 같은 존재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이사야가 예언합니다. 뭐라고요? 아수르 망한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경영이다. 오늘 본문의 말이죠. 본문 14장 24절로 27절에 보면 경영이란 말을 많이 쓰고 있어요. 경영. 뭐예요? 어떤 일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말하잖아요. 경영이란 말은 다른 것이 아니라 어떤 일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 근데 그 계획이 뭡니까? 아수르의 멸망이라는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라고 여러분 이사야가 선포한다. 어떨까요? 당시 친아수르 정책을 펴고 있는 아하스 왕에게는 이사야가 꼴보기 싫고 도대체 저놈이 뭔 소리 한다냐, 지금 이 들불과 같은 그런 강한 나라를 누가 감히 어찌 그 나라가 망한단 말이야 라고 그렇게 여러분 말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이사야는 그 예언을 조금도 굽히지 않고 있더라는 거예요. 실제로 아수르는 망합니다. 언제 망할까요? 아수르는 예수님 오시기 전 701년경에 산헤립이라는 왕이 예루살렘을 포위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히스기야 왕 때지요. 그런데 그 한가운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이 아수르의 군대 18만 5천 명을 그냥 그들끼리 죽게 만들어버리고 서로 싸우게 만들어버리고, 그렇게 패전하여 돌아갔던 산헤립은 그 나라의 다른 세력들에서 살해당하게 되고, 그 이후에 아수르는 서로 간에 왕이 되겠다라고 그렇게 어떻게 돼요? 권력 다툼, 내란으로 급하게 나라가 쇠퇴하게 되고 마침내 바벨론에 의해서 예수님 오시기 전 612년입니다. 612년경에 아수르의 수도지요, 바로 니느웨 성이 함락됨으로 그 몰락의 그 일들이 진행되게 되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사야가 예언하고 있는 본문 이사야 14장 24절로 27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우리 24절만 다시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14장 24절입니다. 14장 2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을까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이게 지금 이사야가 유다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아수르에 대한 멸망, 즉 내가 생각한 게 누굽니까? 하나님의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된다는 거예요. 또 내가 경영한 것이 반드시 이루리라. 앞서 말씀드렸죠. 경영이 뭐라고요? 어떤 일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에요. 계획. 근데 그것이 어쩐다고요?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여기 내가 경영한 것, 하나님이 경영한 것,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획이 뭡니까? 아수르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 그것이 뭐예요? 여러분 25절 다시 봐보세요. 24절 읽었고 25절 볼까요? 25절 말씀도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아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아멘. 바로 이거지요. 하나님의 경영이 뭡니까? 반드시 이루어질 그 경영은 아수르의 멸망에 대한 경영이었어요. 구체적인 계획이었어요. 어떻게 아수르가요? 자, 내가 아수르를 나의 땅에서, 지금 아수르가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다를 완전히 점령하는 가운데 마지막 예루살렘 성만 그렇게 남았거든요. 성도 완전히 포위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성 안에서 여러분 시간만 끌게 되면 성 안에서 그렇게 어떻게 돼요? 굶어 죽게 생겼어요. 이스라엘 유다는요. 이건 지금 시간 문제예요. 유다가 망하는 건 시간 문제예요. 그런데 그러한 그 상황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이 어떤단 말입니까? 25절 말씀처럼 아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신다.
그렇죠. 그 유다 땅에서 앗수르를 여러분 떠나가게 하시고 파괴하시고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은다. 하나님이 그것을 짓밟는데요. 그로 인해서 그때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이 떠난다. 그렇죠. 유다를 지금 예루살렘 포위하고 있는 그러한 산헤립의 그 어마어마한 대군들이 결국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무거운 멍에 가운데 이스라엘 사람들, 유다 백성들이 두려워 떨게 되고, 이제 시간이 얼마 남았어. 이제 시간이 얼마 남았어. 성 안에 갇혀가지고 먹을 식량이 없으니까 나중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끔찍하잖아요. 물이 다 동날 것이고요. 곡식이 다 동날 것이고요. 그러면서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살아간다는 게 한마디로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닌 그렇게 정말 무섭고 두려움의 시간들이잖아요. 하루가 지나면 또 어떻게 될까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모르겠어요. 자식들을 잡아먹는 그러한 일들까지도 생기지 않았을까 모르겠어요. 그 멍에가 떠나고 그 짐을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지게 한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에 대한 여러분 멸망을 이미 계획하고 있었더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이 예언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누구 때요? 히스기야가 기도하지 하나님 앞에. 앗수르의 포위 가운데 예루살렘 함락의 위기에 있을 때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으로 결국 앗수르는 떠나게 되고 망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진행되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들이 힘의 원리에서 움직인다는 걸 알고 있어요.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가 그렇게 힘자랑하고 있잖아요. 어찌 보면 세계의 질서를 바르게 잡아주고 어찌 보면 세계의 보안관 같은 그러한 역할을 해야 할 그러한 미국이 여전히 자기들의 나라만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그러한 이상한 정책들로 온 세계를 여러분 주었다가 뭡니까 주물락 주물락하는 그러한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근데 아십니까? 하나님의 경영은 뭘까요? 미국의 힘, 아니 미국만을 말할 건 아니고요. 우리 자신도 돌아봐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이 원리, 세상이 움직이는 모든 것들은 세상이 말하는 그 어떤 힘의 원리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여전히 세상은 돈이라는 물질의 힘, 그렇죠. 권력의 힘, 아니면 그 어떤 힘에 의해서 움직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뭐라고 말을 했습니까? 다시 봐보세요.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바로 하나님의 경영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그렇게 되었잖아요.
오늘 우리 인생에 행복하다는 건 뭐예요? 무엇을 많이 가지고 내가 남보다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누려서? 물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남보다 더 건강하고 여러분 그래서 행복하다라고도 노래할 수 있지요. 그런데 만약에 그것이 나의 행복이라고 말한다면 그 사람은 정말로 불행한 사람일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언제까지 나에게 영원합니까? 우리 육신의 건강이 언제까지 영원합니까? 우리 가지고 있는 재물이 영원토록 여러분 우리 삶을 다 채워줍니까? 그것이 내 모든 소원을 다 이루어줍니까? 아니잖아요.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어도 하루아침에 하나님이 그 재물을 거둬가실 거예요. 아니, 더 큰 부자가 됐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에게 생각지 못한 질병을, 끔찍한 사고를 허락하신다면 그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부자가 이야기잖아요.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에서 그렇게 떵떵거리며 호화롭게 연락했던 부자, 그는 그것으로 그 인생 행복할 줄 알았지만 어느 순간 하나님이 다 그 영혼 데려가 버리시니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경영하신다. 세상은 하나님이 경영하신다. 세상은 하나님이 경영하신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 안에 모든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행복한 건 딴 것이 아니에요. 무엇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남보다 뭘 잘해서가 아니라 진정한 행복은 어디 있습니까? 그 하나님이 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고 경영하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성도들은 행복을 누려요. 근데 그걸 인정하지 못하는 성도들은 어떻게 될까요? 여전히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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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다가 끝나. 세상 권력, 세상 명예, 아니면 그 어떤 세상 즐거움에 그것이 내 인생의 행복의 열쇠라고 생각하니까 오로지 거기만 매달리다가 그렇게 살다가 끝나지요. 그렇게 끝나게 되면 주님 앞에서 어떻게 설까요? 뭐라고 할까요? 말씀을 맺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목사로서 어떨 때는 그런 욕심도 있지요. 남들이 참으로 바라볼 때, 야, 참 저 양반 대단하다. 어떤 큰 교회 없을까요? 욕심도 있을 수 있어요.
또 그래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 이제 저도 한 2, 3년이면 이제 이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하고, 그때 생각해 보면 그런 생각도 해요. 아, 내가 살 집이 있는가? 야, 나도 정말 그런저런 집이 하나 있으면 참 좋겠다. 그 마음 사실 어찌 없을까요? 있어요. 그런데 그거 생각해 보면요, 그것처럼 나를 불행하게 한 것이 없더라고요. 그것처럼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없더라고요. 오늘 여러분은 안 그러신가요? 여러분은 무엇을 행복을 누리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재물이신가요? 건강인가요? 아니면 삶의 주변의 환경인가요? 만약 우리가 그것으로 인해서 행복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가장 불행한 사람일 거예요. 오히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더 행복할 수 있어요. 왜? 주일에도 세상 말로 일요일에도 일할 수 있고, 더 좋은 관계를 가질 수 있고, 더 많이 누릴 수 있고. 오늘 24절 기억하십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이 반드시 이루리라. 우리는 무엇으로 살아가는 성도입니까? 무엇이 나의 삶의 힘이요 행복의 근원이십니까? 오직 하나님의 뜻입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고요. 그 주님이 무엇을 좋아하시는가를 생각하며 살아가는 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우리가 이곳 안에서 정말 오늘 찬양했습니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이 이기네. 그 믿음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주장하시고 우리의 생사화복도 그분의 손 안에 있음을 알고 그 하나님을 바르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하루하루가 행복이요, 감사요, 만족한 삶이 아닐까요? 오늘도 귀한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 때문에요? 돈 때문에요? 아니죠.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시면 돼요. 주님의 뜻이 무엇일까?
주님 무엇을 원하실까? 주님 나에게 무엇을 바라실까? 그것이 이기는 삶이고요. 그것이 여러분을 가장 행복하게 만드는 여러분 축복의 삶일 줄 믿습니다. 귀한 은혜 가운데 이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감사하고 오직 주님께만 영광이 되는 복되고 복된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경영하십니다. 앗수르가 아무리 강하고 저 들불처럼 걷잡을 수 없이 세계를 집어삼키는 그러한 강대한 힘이 있다 할지라도 놀랍게도 하나님이 하룻밤 사이에 그 앗수르 대군 18만 5천을 다 몰살시켜 버리셨고 마침내 그 나라가 흔적 없이 사라지는 결과를 만드셨던 것은 하나님의 경영이었습니다. 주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경영, 곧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도된 저희들이 하나님의 경영하심을 알고 세상 모든 것들은 그 역사는 하나님의 경영 아래 있음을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뜻을 따라 하루하루 주의 뜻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고 내딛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주가 피로 값주고 세우신 이 제단 평동서부교회 온 성도들이 행복하고 아버지 복되고 감사하고 정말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하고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힘, 물질, 권력, 즐거움, 명예, 그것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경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감으로 온 성도들이 행복하고 즐거운 가정들 되게 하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께 왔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들의 가정과 삶이 주 안에 행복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되고 복된 귀한 종들로 세우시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인도하심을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